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저번 방송 이후로 파동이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방송 때가 한 이때쯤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거 한번 더 올라가기 전에 파동상 음, 앞파동에 대한, 그러니까 메인 관점은 이 앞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아직 충분하지 못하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영 점 오육일팔까지는 바라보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현재 진행 중으로 보고 있는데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지금 육일팔을 살짝 넘고, 그러니까 이 파동에 대한 육일팔이 살짝 넘은 상태에서 지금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크게 지금 뭐 관점이 변하고 이러진 않았지만, 음, 다들 빨리 올라와 줬으면 하거나 또는 어, 다음 파동으로 이어졌으면 하시겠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횡보 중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조금 이렇게 있었지만 어, 아직까지 크게 봤을 때는, 시간봉상 봤을 때는 큰 무빙이 아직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다음 대응을 할 만한 카운팅이 있다든지 이렇게보다는 저번 방송에 좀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이때 하다가 어, 한번 이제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생기면서 음, 보시면 나오죠. 이 하다가 생기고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어, 보여줬다. 그 이후에 상승이 보여졌지만 이게 impulsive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임펄스 파동 카운팅하기에는 어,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았고, 아니나 다를까 저점을 다시 돌파했죠. 어, 저점을 다시 돌파했고, 저도 매매를 여기서 숏은 진입을 했지만 내려왔을 때 어, 부분익절을 하고 올라와서 여기서 어, 본절이 나갔고요. 그리고 여기 가, 여기도 이제 롱을 진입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제 깐부 방송에서 다 말씀을 드렸지만 롱 진입한 거는 부분 익절을 했다라고 말씀드렸고, 내려오게 되면 본절하더라도 어, 어차피 수익화 시킨 게 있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내려와도 지금 십오 분봉 상으로는 보시면은 상다가 없지만 시간봉으로, 시간봉이 아니라 네 시간봉이었나? 음. 어, 네 시간봉이구나. 어, 네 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상승 divergence가 지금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즉 과매도 구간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어, 상승 이후에 매도 구간까지 왔다가 그 부분에 대한 상승 이후에 나온 조정 파동에서에 대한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최소한 단기적으로는 되돌림 또는 다시 고점을 try해서 영 점 육일팔 라인까지는 좀 와주는 파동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저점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볼 수 있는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이때 저항을 한 번은 받았어요. 받았지만 지지받고 올라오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동 카운팅이 되지 않고 한 번 더 내려와 줬다. 다만 이거에 대한 되돌림은 거의 칠, 팔육오 가까이 육일팔을 살짝 넘는 파동이 나왔지만 이 앞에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의 상승분은 아직까지도 좀, 어, 기다려 보곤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들고 있는 롱은 지금 유지 중이고, 비트겟은 풀익절을 한 상황이고, 풀익절이 아니라 본절 나와졌죠. 그래서 반해는 지금 현재 들고 있고, 이거에 대한, 어, 여기서 본절이 그대로 나갔고, 그리고 나서 지금 방향성이 사실 밑꼬리를 만들어서 네 시간 봉상은 상다가 나와 있지만 시간 봉상에 지금 상승 divergence가 전혀 만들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음, 빨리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지 않는다면 좀, 그러니까 시간 기간적으로 좀 더 빠르게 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가격 조정, 이게, 이게 가격 및 기간 조정을 해줬으니까 큰 파동상에. 그래서 이 파동은 조금 빠르게, 어, 이 추세선을 상방 돌파해줘야지만, 어, 좀 제대로 된 숏을 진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숏은 진입은 못해, 못했지만 어, 다시 올라오게 되면은 공통 숏 자리에선 진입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올라오면 롱을 풀익절하고 숏을 스위칭할 생각이고, 지금 여기서는 지금 현재 매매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되돌림 이후에 상승을 한다는 가정하에는 지금 최소한 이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좀 보시고, 어, long try를 한다든지 아니면 전 저점을 손절로 걸고 내려왔을 때 한 번 더 받아보는 식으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최대한 손절 라인이 가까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롱 잡는 건 좀 애매할 수는 있어요. 다만 전고점을 돌파하면 갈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면 손절, 다시 고점을 try 하고 나서 들어오면 뭐 손절 라인을 가진다든지 해서 최대한 손절이 가깝고 수익화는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매매를, 어, 선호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추가적으로 여기서 뭐 더 다른 뭐 카운팅이 나온다는 건, 음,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간다는 거, 어, 올라가더라도 저는 여기서 저항은 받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제 공통 숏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소한 올라오면 아마 네 시간 봉 상으로도 지금 계속 보시면은 아직 이 파동이 올라오면 하다가 꼬리가 생겨야지 하다가 생기는데, 그래서 제가 육일팔을 넘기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아직 유효합니다. 육일팔을 일자로 돌파해서 어, 우측 횡보를 좀 해준다면 그대로 상승할 가능성이 되려 높기 때문에 음, 지금 좀 숏을 어디서 잘 잡을지를 좀 생각을 하면 손절 라인은 어차피 가깝기 때문에 올라오면 음, 육일팔 넘기면 손절하면 되고, 그래서 숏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다 올라갈 순 있겠죠. 올라갈 수 있겠지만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전고점을 올라가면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간단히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숏을 어, 잡는 거는 불규칙을 제외하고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러니까 러닝 플랫 고점을 도달했을 때에 대한 이게 W였고 X 이후에 Y 해서 러닝 플랫 또는 expanding flat 하고 재차 상승하는 파동은 기간 조정을 좀 만들어주는 어, 파동을 만든다면은 살짝 뚫고 내려오는 파동이 만들어지지만 그렇지 않다면 더 크게 올라가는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긴 소파동 보고 숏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고점을 돌파한다면 음, 그거에 있어서 우리가 봐야 될 추세 같은 경우에는 어, 당연히 이 앞파동에 대한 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는 이 파동에 대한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크게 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들어오면 Y 만들러 간다라고 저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여태까지 올라온 거에 대한 되돌림이 만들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단순히 최소한의 삼팔이도 못 왔기 때문에 이 여태까지 올라갔던 파동에 대한 삼팔이 뭐 영 점 오까지는 열어두고 어, 매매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뭐 살짝 바, 전 저점을 살짝 깬다고 해서 올라가겠지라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내려오면 매매하는 롱 매매를 하는 어, 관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파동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전고도 돌파하지 못했고, 그러니까 여기 내려간 파동 반등 이후에 대한 지금 아직 횡보 중이잖아요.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반등 이후에 내려온 파동이 아직 횡보 중이기 때문에 고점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어, 역시 롱을 타든 더 불을 태우든 아니면은 어, 돌파하는 거 보고 뭐 타든 그런 거를 좀 확인하고 어, 확인 매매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올라왔을 때 숏을 좀 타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오지 않고 내려간다면 어, 숏을 못한 상태로 내려오는 거라서 아마 저는 숏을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롱 먹는 게 지금 중요한 장이기 때문에 좀 더 내려와 주면 long try를 해보고 더 음, 숏은 못한 좀 아쉬운 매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음, 올라가더라도 impulsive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음, Y 파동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올라간다 해서 무조건 일자로 무빙으로 올라가면은 어, 롱 타신 분들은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좀 저항을 받으면서 좀 올라가는 모양을 좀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뭐 소파동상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저항을 받으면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런 복합적인 파동을 만들어서 앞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하락하는 파동으로 만들어졌으면 어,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드리고요. 뭐 크게 지금 뭐 무빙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뭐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떨어진다라기보다는 손절 라인이 가장 가까운 라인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어디가 좋을지에 대해서 되돌림이 얼마큼 줄지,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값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하셔서 어, 확장 피보를 통해서 확인하신 다음에 어디가 적절한 공통 숏자리인지도 보시면서 어, 접근하시면 충분히 수익화 시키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각자 어, 카운팅이라든지 음, 매매 전략들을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음, 그거에 맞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지성으로 롱숏 롱숏 뭐 누구 롱 탄다 하고 롱 타기보단 각자의 관점을 조금 더 교집합적인 부분이 있다면 어, 그런데 try를 해보는 게 좋은 매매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 오늘 관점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경바.